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 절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마침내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벧엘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벧엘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함께 읽습니다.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네, 오늘부터 어, 그 아브라함 이야기 이제 족장 시리즈인데요. 그거를 이제 시작해 볼까 해요. 여러분들과 함께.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어, 여러분들이 아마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잘 한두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누구인가? 어, 우리로 하면 쉽게 말하면 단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스라엘의 시조, 이스라엘의 시조가 되는 바로 그런 사람이 바로 이제 아브라함인데, 그가 어떻게 어, 아브라함이 이스라엘 시조가 되었는지 이제 살피게 되고요. 이제 족장 시리즈 하면 뭐냐면 창세기는 족장이라고 해요. 어, 아직 나라를 이루기 전이었기 때문에 족장 단위로 개념을 갖고 이렇게 시족 단위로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 다음에 이삭의 아들 야곱, 그 다음에 야곱의 아들 요셉. 그렇게 이 네 명의 이야기를 하면 창세기가 끝나게 돼요. 그래서 이 네 명의 사람과 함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지를 한번 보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개천절하면, 개천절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군가요? 바로 단군이죠. 그리고 개천절이라는 말은 뭐예요? 다시 말하면 하늘을 열었다, 하늘을 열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는 시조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우리는 보통 믿음의 조상하면 누구를 생각하냐? 바로 이 아브라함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음의 사람들로서 믿음의 조상, 이스라엘의 시조, 그냥 단순하게 이스라엘의 나라의 역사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구나가 아니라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하나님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는지 그거를 살펴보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것처럼 원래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람이었어요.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 이제 이름이 바뀌게 되는데, 왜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었는가 먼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아브라함의 뜻은 고귀, 고귀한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은 이제 한 글자 차이인 것 같은데, 아브람은 고귀한 아버지란 뜻이에요. 어, 그런데 아브람은 뭐예요? 열국의 아버지예요. 열국의 아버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아브람 기존의 이름은 고귀한 아버지, 그다음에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오늘 좀 이따 살피면 나올 텐데, 그 아버지는 자기 아들 아브라함을 지, 이름을 지으면서 얘가 정말 고귀한 아버지, 고귀한 건 뭐예요? 그러니까 높은 위치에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이름을 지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스스로 높은 위치에 가기를 원했던, 어쨌든 그 높은 위치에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다스리는 역할을 하는 고위직이 되는 어떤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했던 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뭘로 바꾼다고요? 열국의 아버지로 바꾸신다는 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바꾸셨을까? 그걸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어, 사람이라는 동, 동물은 안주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것을 보려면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되냐면 사도행전이라는 데를 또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사도행전 먼저 한번 칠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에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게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거기서 너희 집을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요, 이 아브라함은 메소포타미아, 메소포타미아에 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갈대아 사람이 써있죠. 갈대아 사람이라고 이제 써있는데 이 갈대아 사람이 어디냐? 바로 페르시아 그쪽을 보면 돼요. 바사, 페르시아, 바벨론 그쪽 사람들이에요. 거기에서 원래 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부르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무엇을 했냐? 거기에서 우상을 만들었어요. 우상을 만들어서 우리로 하면 여러분들 이제 길거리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그 조각 돌 부처님 상 이렇게 한 이렇게 돌 이렇게 파는 그거 또는 뭐 서낭당이나 장승 이렇게 파하고 하는 그런 것. 최근에 이제 그 개그맨 김준호 씨인가요? 김준호 씨가 이제 결혼을 했잖아요. 그래갖고 신혼집에 있는데 그, 그 뭐냐, 못난이 두 명 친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 이상민하고 또 누구요? 하여튼 해갖고 하는데 그 집들이를 하는데 돌하르방을 <laughs> 선물로 갖고 왔더라고. 엄청 큰 거를. 그래서 김준호가 돌하르방을 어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돌하르방도 엄밀히 말하면 장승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뭐 코를 만질 때마다 애를 낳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 아, 김준호 씨가 아니라 이상민의 그 집들이었군요. 이상민 씨가 이제 결혼을 했고, 그게 이제 김준호 씨가 이제 간 거죠. 집들이를 갔는데 김준호 씨가 돌하르방을 엄청 무거운 거를 어떻게 공수해서 갔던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어떤 돌을 만들어서 그것들을 파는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불렀어요. 아브라함을 그의 아버지와 함께 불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부르기 전 그 메소포타미아에서는 그래도 살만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사 대 문명지잖아요. 그리고 아는 것처럼 어, 지금의 그 메소포타미아는 바로 이란, 이라크, 어, 또 그 사우디란 말이에요. 어, 지금도 그 주변 나라들은 그 석유라는 자원으로 엄청 부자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어, 뭐죠? 이름도 빈살만, 어쨌든 뭐 하여튼 그, 어, 유명한 부자, 어, 형님, 그분들이 사는 그곳, 바로 그곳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해요? 말씀에 보니까, 어, 다른 데로 가라는 거예요. 다른 데로. 음. 어디로 가느냐? 자, 한번 보세요. 친척과 이런 걸 다 떠나는데 이건 대충 여러분들 알고 있는데 우리들이 살필 거는 바로 오 절 말씀이에요. 오 절 말씀. 자, 어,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여기서 발붙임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의 소유에 하셨으며. 그냥 하나님이 떠나라고 했을 때 그 말을 듣고 떠나기도 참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은데 어, 그 떠나는 가정 가운데 아버지가 죽게 돼요. 아버지가. 데라가 아버지가 죽게 돼요. 아브라함인가 아버지. 아버지가 죽게 되고 또 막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떠나서 왔어요. 떠나서 왔더니 어떻게 해요? 발붙임한 땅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집이나 유업이나 뭔가 메소포타미아는 있었는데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왔는데 그럼 더 좋은 곳이나 기존에 준하는 정도는 그래야지 돼야지 좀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땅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도 없대요? 유업도 주지 않았대요. 유업은 이제 기업이에요. 돈을 벌 직장이나 그런 거를 어, 다 하나님이 버리고 오라고 해서 우상 섬기는 거니까 그 다 버리고 왔더니 이제는 직업이 없는 거예요. 직업. 먹고 사는 문제가 쉽지 않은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자식이 없다는 표현을 계속 쓰고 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떻게 해요? 불러서 내가 너희를 어, 너희를 통해서 민족을 이루겠다. 아까 말했던 시족을 시조로 삼아서 너로 해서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그 부르심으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아브라함이 칠십오 살 때 부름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십, 아브라함 백 살 때 아들을 낳는단 말이에요. 그럼 몇 년 동안 없었던 거예요? 이십오 년 동안. 이십오 년 동안 아들이 없었단 말이에요. 아들이. 그러니까 너무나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너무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인 사계, 사계, 사대 그 문명의 큰 도시에서 아브라함이 떠났어요. 그런데 누구의 말을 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어요. 하지만 그곳에 간 곳은 축복된 곳이 아니라 또는 안락한 곳이 아니라 메소포타미아의 그 문명보다도 찬란했던 그 발전된 곳은 그런 곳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에 나온 것처럼 너무나 형편이 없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왔는데 직장을 다 잃어버렸고 하나님이 자녀를 주겠다고 하셨는데 이십오 년 동안 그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시고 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맞을까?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 상황이온 것이죠. 그런데 어, 여기에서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이냐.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왔다는 것이에요. 순종해서. 당장 먹고 살 문제가 나타나는데도 그것, 이것을 해결해 주겠다는 말씀을 하시지 않았는데도 또는 너 이렇게 하면 이십오 년 후에 조금 힘들겠지만 이십오 년을 버텨. 그럼 내가 자식을 줄 거야. 그런 얘기도 하지 아니하시고 어떤 약속도 해주지 않았어요. 어떤 약속. 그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요? 순종하며 나왔어요. 그런데 그의 나이가 몇 살이었다고요? 칠십오 살. 이십 대는 조금이라도 어떤 우리 지금 이제 커뮤니티 어쨌든 샤인 커뮤니티 어, 하는데 어, 맹, 허무맹랑하다? 뭐 어떻게 보면 어, 그럴 수도 있겠죠. 혈기 어떤 왕성해서 어, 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맨 땅에 헤딩해야 되니까. 그런데 칠십오 살 된 할아버지가 그것을 한다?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어, 사라는 열 살 차이, 육십오 살 된 할머니. 그 할머니한테도 역시 뭐라고요? 신체적으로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인데 그 할머니에게 아이를 낳을 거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육십오 살 정도의 나이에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독일에 육십오 살, 지금은 또 이게 깨졌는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좀 이게 오래된 얘기인데 육십오 살에 할머니가 있는데 안네 그레트 라우니크 할머니라는 분이 계신데 이 할머니에게는 열세 명의 자녀와 일곱 명의 손주가 있어요. 근데 어, 동생을 원하는 열 살 막내딸, 막내딸 아이가 열 살이에요. 그 할머니한테 소원이 나 동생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그렇게 얘기를 여러 번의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그 할머니가 여러 번의 인공수정 끝에 결국은 어, 아이를 낳았어요. 제왕절개로 낳았는데 아들 셋, 아들 셋과 딸 하나를 어, 출산했어요. 그러니까 네 쌍둥이에요, 할머니가. <laughs> 대단하죠? 그래서 이분이 최고령 사, 사둥이 엄마로 어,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어요. 기네스북. 한번 찾아보세요. 지금이야 뭐 이것도 한참, 한참 전 얘기지만 어쨌든 의술이 발달됐으니까 이건 가능하겠지만 인공수정이라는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사라는 그 당시에 그런 것도 없잖아요. 오천 년 전의 일인데 어, 뭐 마늘 먹고 또 뭐 있죠? 어, 마늘, 마늘인가요? 하여튼 마늘 먹어서 곰이 어, 사람 되는 그 시절, 오천 년 전이라면 단군 신화가 바로 그때잖아요. 그 시절에 이 육십오 살 된 사라에게 아들을 낳을 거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쉽겠냐고요. 쉽지 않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을 하시고 어떻게 결정을 하시나요? 우리가 저번에 살폈던 말씀, 이제 지지난주 우리가 결정을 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A를 결정하느냐 B를 결정하느냐보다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더 중요하다 했죠? 하나님과의 신뢰하는 관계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무엇을 우리는 선택해야 될까에 많은 관심을 갖지만 성경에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요구하시는 게 A를 선택하느냐 B를 선택하느냐를 알려주시기보다 나와의 관계를 더 회복해야 돼. 나의 관계가 더 중요해. 그러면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그거는 크게 문제되지 않아 라고 그렇게 말씀한다. 우리는 살폈어요. 바로 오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지금 하나님이란 분이 자기에게 나타났어. 자기가 믿었던 그 우상들의 많은 신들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서 목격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변화가 되고 나서는 그에게서는 어, 우리 가서 뭐 먹고 살지? 거기 가면 살 집이 있을까? 거기 가면 정말 하나님이 아이를 나 또 도와주실까? 어, 우리가 아이 갖기를 원했지만 어떤 걸로 해도 아이를 낳지 못했는데 하나님 이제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주신대. 그 말에 혹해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해서 옮겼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저도 이제 예전에 부평에서 사역하다가 여기로 이제 담임 목사로 이제 같이 저가면서 오게 되면서 집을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 너무 쉽지 않았어요. 뭐, 음, 집값도 이쪽 비싸기도 했고 어, 마땅한 데를 구하려니 쉽지가 않더라고요. 또 이제 제가 있는 교회가 이제 식사동인데 거긴 또 좀 아파트값 좀 비싼 동네다 보니까 자금도 되지 않는 상태에서 전세나 뭐를 알아보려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또 막상 구해보려니까 쉽지 않고 옮겨서 이렇게 간다는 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어, 여러분들의 경우처럼 어떤 직장을 다 때려치고 갑자기 어디로 해외로, 지금 이 상황에는 한국에서 한국으로 옮긴 게 아니라 해외로 나간 거잖아요. 전혀 다른 나라로 이사를 간 거라면 뭐 우리로 하면 뭐 중국으로 이사를 간다든지 일본으로 이사를 갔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어떤 직장의 어떤 내용도 하나도 모르는 채. 그런데 그것이 아브라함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왜? 내가 생각 그렇게 믿었던 우상이 신이라고 여겼는데 그 신이 아니라 실제로 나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이후부터는 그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나에게 선택지가 있어서 그것이 선택을 한 데 있어서 어떤 영향도 끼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주신 말씀을 권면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뜻이 무엇이었다고 했죠? 아까 아브라함의 뜻? 고귀한 아버지, 고귀한 아버지. 그런데 이 고귀한 아버지라는 것은 뭐예요? 아마 아브라함은 자기 아버지 데라로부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배웠을 수도 있어요. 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돈이 최고야. 그러니까 우상을 만들어서 돈을 엄청 벌었겠죠? 부자였을 것 같아요. 어, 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높은 공부 잘해서 서울대 들어가면 돼. 좋은 직장 가서 연봉 받으면 다 돼. 어쩌면 어려서 그렇게 배웠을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들의 이름을 고귀한 아버지라고 이름을 줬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원하셨던 이 말은 그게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그에게 이야기하신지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아브라함은 이 말씀에 통해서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아브라함이 뭐예요? 가치관을 바꾸게 한 거예요. 고귀한 아버지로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버지가 가르쳐줬던 아버지의 고향, 아버지의 친척들, 아버지의 집을 떠나게 하신 거예요. 그 가치관을 바꾸신 거예요. 자신의 이름의 기준을 따라서 자신의 인생을 선택하지 않고 뭐예요? 그 과거의 모든 걸 다 버리고 하나님이 보여줄 땅, 새로운 곳을 제시해 주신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단순히 말씀에 순종하겠다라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에요. 삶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삶의 변화. 아브라함은 지금 뭐예요? 다시 말씀드렸잖아요. 아버지와 관련된 모든 것을 끊고 새로운 곳을 갔어요. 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오늘 당장 가서 부모님과 연을 끊겠습니다. 저는 새로 가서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 믿지 않는 부모님이 어, 막 그렇게 하니까 그게 아니라 우리의 초점을 어디에다 맞춰야 될지를 살피라는 거예요. 가치관의 변화에다 우리의 시선을 두어야 됩니다. 비록 하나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처럼 지금 시대는 우리에게 확실하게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을 거예요. 직접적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듯이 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신이라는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또 얘기하셨으니까 아, 나는 믿음으로 갈 거야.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지만 우리는 지금은 아브라함 시대보다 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거나 할 수 없는 시대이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우리는 가치관의 변화라고 하고 이거를 이제 기독교 세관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고민을 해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이 기쁘시다고 옳다고 여기는 것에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상황에 나갈 수 있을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은, 우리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신앙생활 했지만 아브라함은 갑자기 하나님 오셔서 떠나라 라고 했을 때 처음 보는 그 신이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것을 믿고 따랐다? 어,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성경이라는 게 이제 시간적으로 이렇게 생략된 부분들이 있고 문자로만 나오다 보니까 어쩌면 아브라함도 고민을 할 수 있었겠죠. 아버지가 이뤘던 그 모든 집과 모든 걸 다 벗어버리고 심지어는 나는 그렇게 아버지로부터 그렇게 신앙, 그렇게 어떤 교육을 받아왔는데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고 말씀하시니까 그것들을 다 버리고 따라야 된다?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따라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결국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믿었던 그 우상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진정한 신이고 주인이시구나라는 그 lordship에 대한 확실함이 그에게 있었던 것이고, 사실 이것은 우리들이 깨닫고 싶어서 깨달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어 가셔야지, 은혜를 주셔야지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제 앞으로 계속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제 살피게 될 텐데, 아브라함도 연약한 고로 이렇게 믿음의 결단을 했지만 갈 때마다 넘어져요. 이십오 년 동안에 아, 그 아들을 기다리는 그 시간 동안에 인간의 마음으로 행동하게 될 때도 많고요. 하나님과 타협을 하려고 해요. 하나님은 이거야 라고 A라는 길을 분명하게 제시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무리 생각해도 B인 것 같아요. B를 선택하게 되고, 어, 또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비웃기도 하고, 그런 인간적인 나약함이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이죠. 우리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것이 인간의 모습인 것이죠. 어, 여러분들이 어, 어쩌면 어쩔 때면 어떨 때는 아브라함처럼 확실한 선택을 하고서 믿음으로 보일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나약하여서 정말 아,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럴 때 우리가 훈련을 해야 되고, 그럴 때 정말로 결정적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꺼이 순종해야 되는, 목숨을 걸고 순종하는 상황이 생길 때 미리 그것을 어떻게 해요? 우리는 훈련을 통해서 연습해야 돼요. 가장 좋은 훈련이 바로 선교인 것 같아요. 어, 선교는 간접적으로 일시나마 어떻게 해요? 우리의 아브람처럼 모든 집과 모든 직장 생활 모든 거 다 때려치고 갔다 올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때려치는 직장 사표냈다는 게 아니라 어, 이해 가시죠? 네, 집과 그 삶의 터전을 잠시 동안 한 일주일 또는 이 주 동안 또는 길게는 한 달, 일 년 동안 잠시 내려놓고 우리가 선교지로 가서 하나님의 정말 음성만을 생각하면서 들으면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인데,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도 이제 선교를 계속 하는데요. 미얀마 선교를 어, 권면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서 선교를 갈 수 있으면 선교를 정기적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훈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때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멈추라고 하면 제가 멈춰서겠습니다. 그렇게 그것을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